안녕하세요, 설쟁디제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요, 모델링이라는 도구막대가 있었죠. 자, 이 도구막대에 대한 이 아이콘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모델링을 하기 위한 아이콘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워볼 명령어들은요, 원뿔을 만들어주는 명령어, 콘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이 명령어에 대한 아이콘은요, 이렇게 생긴 아이콘입니다. 원주라는 거죠. 콘. 원뿔을 만들어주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요, 다음으로 배워볼 명령어는 Sphere, 구체를 만드는 거죠. 구슬을 만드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자, 이런 형태로 생긴 아이콘이죠. 구슬을 만드는 그런 명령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cylinder, 실린더라는 원기둥을 만드는 그런 명령어 아이콘이죠. 그래서 이 세 개에 대한 명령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이 세 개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이 세 개에 대한 명령어는요, 옵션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요, 하나에 대한 명령어만 제대로 알고 있다면 다른 명령어들도 당연히 사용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워볼 이 세 개에 대한 명령어들은요, 사용 방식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어떤 부분을 배우느냐, 콘인 원뿔을 만드는 명령어를 우선 배워보도록 할게요. 단축키는 full name을 입력을 하셔야 돼요. CONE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엔터 클릭 또는 이 도구 막대에요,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런 다음요, 원의 중심이 되는 부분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원의 반지름 값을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그리고 원뿔 기둥의 높이를 입력하고 스페이스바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요, 남동 방향의 등각 투영으로 시점을 옮기고요. 자, 우선은 라인 명령어로요, 제가 아무런 지점 클릭 후에요, X축에 대한 방향 또는 Y축에 대한 방향으로요, 마우스를 옮기고요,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50에 대한 길이를 가진 선을 그렸죠. 자, 50에 대한 거리를 가진 선을 그렸습니다. 자, full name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 도구 막대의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요. 클릭을 하시면 이제 명령어가 실행되는데 기준 중심점을 지정을 합니다. 그래서요, 이 선에서 양쪽에서 아무 끝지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클릭했던 중심으로 기준해서요, 자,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죠. 자, 그런 다음 반지름 값을 입력하라 합니다. 또는 지름 값을 입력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지름 가로 열고 D가 있죠. 그래서 D에 대한 단축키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후에 지름 값을 입력하셔도 되고요, 반지름 값을 바로 입력하셔도 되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은 원 그리기 명령어 있죠. 서클 명령어. 이 명령어를 사용하는 부분과 비슷한 거죠. 그래서 우선은 좀 전에 제가 50에 대한 거리를 가진 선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반지름이 50인 원뿔을 그리는 거죠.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지정했던 지점에서요, 이렇게 50mm에 대한 반지름을 가진 바닥면에 대한 이 원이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요, 마우스를 위아래로 Z 방향으로 움직이면요, 이렇게 기둥 같은 것이, 그렇죠? 원뿔 모양에 대한 꼭지점을 가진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당연히 X, Y, Z의 축을 보면은 Z가 위쪽으로 있죠. 양수를 입력하면요, 위쪽으로 돌출이 되고요. 아래쪽으로 돌출을 하고 싶을 때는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고 높이에 대한 값을 입력하면 되죠. 그래서 우선은요, 저는 위쪽으로 50만큼 돌출을 해볼게요. 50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 자, 이렇게 꽉 채워진 원뿔 기둥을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 방법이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자, 컨트롤 Z 하고요. 다시 뒤로 선을 그렸던 순간으로 옮기겠습니다. 자, 다시요. 자, 이번에는 옵션 중에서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3P, 3점 옵션과 2P, 2점 옵션, 그리고 TTR 있죠. 접선, 접선, 반지름. 자, 이 옵션은 원그리기 명령어에 대한, 서클 명령어에 대한 옵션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리는 방법도 당연히 동일하겠죠. 동일합니다. 그래서요, 우선은 사각형 그리기 명령어를 실행하시고요. REC 입력하고 엔터 클릭, 아무런 기준점 클릭 후에 골뱅이 입력하고요. 100, 100을 입력합니다. 그래서 엔터 클릭하고요. 그러면 100에 100인 사각형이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콘에 대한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실행하고요. 자, 우선은 옵션 중에서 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타원도 좀 이따가 배워볼 텐데, 자, 우선은요, 3점과 2점, 그리고 TTR 접선과 접선과 반지름을 이용한 부분을 이용해서 그려보는 거죠. 그래서요, 우선은 3P, 3점을 이용한 그런 옵션입니다. 3P 입력하고 엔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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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한 이 3점을 지나는 원을, 접하면서 지나는 원을 만드는 거죠. 그런 다음 높이를 입력함으로써 50 입력하고 엔터 클릭, 이렇게 원뿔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요, 어떻습니까? 사각형이 이렇게 세 점을 지정했던 부분과 접하면서, 그렇죠? 이런 원의 크기가 정해지는 거죠. 자, 이런 옵션인 거죠. 이해가 되시죠? 컨트롤 Z 합니다. 자, 다시 사각형을 그렸던 방식으로 컨트롤 Z 해서요, 실행 취소를 하고요. 다시 원뿔 콘이라는 명령을 실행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2P, 2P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이번에는 2P이기 때문에 두 점을 클릭을 하는 거죠. 자, 모서리에 대한 부분을 클릭, 클릭하든지 또는 위쪽에 대한 끝지점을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두 점을 지나는 원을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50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 이렇게 두 점을, 이 사각형에 지정했던 두 점을 접하는 원을 그려지면서 이렇게 원뿔을 이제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 TTR이라는 옵션이 있었죠. 자, 다시 실행합니다. 명령어를. 그리고 접선과 접선과 반지름에 대한 옵션은 당연히 T입니다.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선에 대한 이 두 선을 지나는 접하면서요, 반지름 값을 입력함으로써 그릴 수 있는 거죠. 자, 선에 마우스를 가져가니까 그렇죠. osnap 기능에 접점이라는 기능이 활성화되죠. 이때 클릭, 아래쪽 선 또는 위쪽의 선을 클릭을 하는 거죠. 그리고 반지름 값을요, 예를 들어 30을 입력하는 겁니다. 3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 선과 이 선, 선택했던 선 두 개를 접하면서 반지름이 30인 이런 아래쪽에 원뿔 기둥이 기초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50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50mm 높이로 원뿔 이런 형태를 모델링 할 수가 있는 거죠. 간단합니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원그리기 명령어를 사용할 줄 안다면은 당연히 이 부분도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자, 이 부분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타원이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타원. 타원을 그리는 방식은 또 타원 그리기 엘립스라는 명령어, 2D에서 배웠던 엘립스 명령어와 동일하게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제 클릭을 하는 지점들은 동일하다는 거죠. 자, 좀 전에 그렸던 이 선에서요, 중심 지점에서, 중간 지점에서요, 이런 Y축 방향으로요, 10mm 할까요? 10mm인 선을 그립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요, 타원이 그려진다면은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자, 긴 축이 장축이 되고, 자, 이 부분이 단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방식을 이용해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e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후에요, 옵션 중에서 타원이 있습니다. 엘립스. 그래서 단축키는 E고요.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후에 장축 또는 단축의 두 끝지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장축을 먼저 찍었다면 장축의 두 끝지점을 클릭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장축 또는 단축에 대한 남아있는 끝지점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높이를 입력하면 타원 형태의 원뿔 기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명령어를 실행하고요. 그리고 옵션 중에서 타원이 있죠. 타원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단축키는 E입니다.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축의 끝지점을 지정하랍니다. 그래서 우선은요, 자, 선이 다 있는 장축에 대한 끝지점 클릭, 클릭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단축에 대한 끝지점 있죠. 자, 이 끝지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에 클릭했던 지점을 기준으로, 그렇죠? 엘립스라는 타원이 그려지는 거죠. 그리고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타원에 대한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런 기능입니다. 또는 타원 그리기는 이런 끝점만 이용해서 그리는 게 아닙니다. 중심점에 대한, 자, 이 지점을 이용해서요 그릴 수도 있죠. 그런 옵션도 다 있는 거죠. 그래서 콘 명령어를 실행합니다. 실행하고요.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아래쪽을 보시면요, 끝 지점을 지정하라 하지만은, 자, 오른쪽에 중심이라는 게 있죠. 단축키는 C입니다. 그래서요, 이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면요, 중심에 대한, 자, 이 지점에 대한 중심을 클릭함으로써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이 타원의 중심에 대한 이 부분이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축에 대한 장축 또는 단축의 한 끝지점, 그리고 단축 또는 장축에 대한 한 끝지점을 클릭을 하고요. 이렇게 또 돌출이 되는 거죠. 그리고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타원에 대한 형태도 그릴 수 있고요. 원에 대한 형태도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기능입니다. 하지만요, 꼭 원뿔이라는 게 위에 꼭지점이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만 만들지는 않습니다. 넓은 원을 가진 형태로도요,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옵션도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이 선은 지우고요. 자, 다시 원뿔에 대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중심점을 지정을 하죠. 자, 지정을 할게요. 그리고요, 이 선이 50이었죠. 자, 50과 동일한 50을 입력하도록 할게요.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요, 옵션 중에서 보면은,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상단 반지름이라는 게 있죠. 단축키는 T입니다. 그러면서, 자, 이 옵션을 이용하게 되면요, 위쪽에 대한 원뿔에 대한 형태가 뾰족한 게 아닌 하나의 원으로 이루어진 지름을 지정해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요, 자, 우선은요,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그러면은 상단의 위쪽에 대한 반지름을 입력하라죠. 좀 전에는 50을 입력했기 때문에 이 50보다 큰 치수도 가능하고요, 작은 치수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우선은요, 저는 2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니까요, 움직여 보니까 어떻습니까? 위쪽에 대한 부분이 지름이 20인 이런 원뿔 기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요, 높이를 입력하고요, 엔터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아래쪽은 반지름이 50인 원이지만 위쪽은 반지름이 20인 원인 거죠. 자, 이런 형태로도 모델링이 가능한 거죠. 하지만 지금까지 해보니까 아래 위쪽으로, 그쵸? 좌표 평면의 XY 평면으로 누워있다면, 바닥에 누워있다면 Z 방향으로만 이렇게 돌출이 되는데 다른 방향으로는 그릴 수가 없으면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런 옵션도 있는 거죠. 그런 옵션은 저번에 배웠던 헬릭스라는 부분에서, 자, 축 끝점이라는 부분이 옵션이 있었습니다. 단축키는 A였죠. 그런 옵션을 이용해서 또 방향을 다른 방향으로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콘 아이콘을 클릭하라고요. 자, 끝지점 클릭 후에 자, 50mm 하고요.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옵션 중에요, 축 끝점이 있습니다. 단축키는 A입니다. 그래서요, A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요, 자, 마우스로 움직여 보니까 어떻습니까? 위쪽으로 아래쪽이 아닌 이번에는요, 마우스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원뿔 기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런 다음 축에 대한 끝지점을 지정을 하셔도 되고요. 높이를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래서요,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 바닥에서 마우스가 움직인 방향으로 이렇게 50mm만큼 높이로 원뿔 기둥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이런 기능도 있다는 겁니다. 꼭 한 가지 방향으로, Z 방향으로 원뿔 기둥이 만들어지는 게 아닌 다른 축의 방향, X축이라든지 Y축 또는 Y축의 마이너스 방향과 X축의 마이너스 방향으로도 얼마든지 모델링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원뿔이라는 명령어의 옵션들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런 기능들이 대부분 스피어라는 부분에도 이제 구체를 만드는 부분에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일부가 있을 거고, 실린더, 원기둥을 만드는 옵션에도 이런 콘에 대한 옵션들과 동일한 형태로 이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뿔이라는 명령어, 콘이라는 명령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좀 이해가 되시나요? 자, 다음은요, Sphere, 구슬을 만드는 그런 명령어죠. 단축키는요, full name을 써야 되지만, 자, 이 도구막대, 모델링의 도구막대에 이런 구에 대한 스피어에 대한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사용도 가능한 거죠. 자, 그래서 명령어는요, 자, 이 명령어의 기본적인 사용 방법은 명령어를 실행하고요. 그리고 구에 대한 중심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반지름 값을 입력하면요, 그 반지름 값에 준한 구슬이 만들어지는 거죠. 간단합니다. 사용 방법은. 명령어를 실행하고요. 자, 중심점을 클릭을 하는 거죠. 그리고요, 선이 50이었죠. 자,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이 50mm, 반지름이 50인 구슬이 그려지는 겁니다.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 어떻습니까? 둥근 구슬인 거죠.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쵸? 그리고요, 옵션 중에서 동일하게 또 원그리기 명령어, 좀 전에 이 콘이라는 명령어에서도 이런 3점, 2점, TTR이라는 옵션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 옵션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구의 이 명령어, sphere라는 명령어에서도 이런 옵션들이 동일하게 존재하는 거죠. 사용하는 방법은 동일하겠죠. 자, 명령을 실행하고요. 옵션 중에 3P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클릭, 클릭, 클릭을 함으로써 자, 이런 세 점을 잇는, 세 점을 접하는 구체를 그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사각형 있죠. 자, 이 사각형에 접하면서 이렇게 구체가 그려진다는 겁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렇죠? 컨트롤 Z 했어요. 뒤로 돌리고요. 자, 다음은 2P라는 게 있죠. 2P 명령을 실행하고요. 명령어를 실행하고 2P 명령어 엔터 클릭, 자, 클릭, 클릭함으로써 이렇게 구체가 바로 그려지는 거죠. 자, 이것이 두 번째인 옵션인 2P라는 이 점을 이용해서 만드는 그런 옵션입니다. 그리고 TTR이라는 접선과 접선과 반지름에 대한 부분도 있죠. 명령을 실행하고요. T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선을 두 선을 접하는 선을 두 선을 클릭 클릭을 하고요. 반지름 값을 45로 입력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반지름이 45인 구가 그려지는 겁니다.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런 명령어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렇죠? 사용 방법은 간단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사용하는 데는. 자, 이 객체 두 개 지우고요. 자, 다음은요, 마지막으로 실린더, 원기둥을 그리는 명령어입니다. 자, 이 옵션들은요, 이 원기둥은요, 좀 전에 배웠던 이 원뿔에 대한 옵션과 다 동일합니다. 타원도 그릴 수 있고요. 또 3점과 2점, 그리고 TTR이라는 옵션을 이용해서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타원에 대한, 좀 전에 이 원뿔에 대한 옵션 중에서 타원도 있었죠. 이 타원이라는 부분을 이용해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타원의 형태의 원기둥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 옵션 중에서도 또 타원 중에서도 중심축을 이용해서 만들 수도 있고요. 양끝점, 장축 또는 단축의 끝점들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옵션도 동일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이 원기둥에도 존재한다는 거죠. 사용하는 방법은 동일하겠죠. 동일합니다. 그리고 원뿔 기둥에서 해봤던 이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축 끝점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X축과 Y축에 대한 방향으로 원기둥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원뿔에서 있었던 상단 반지름이라는 옵션이 있었죠. 자, 그 옵션은 없습니다. 자, 그 점만 좀 다른 거죠. 실린더라는 명령어는 full name이 실린더입니다. 자, 이 명령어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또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는 거죠. 그쵸?
원기둥이라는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요, 자, 우선 이 원기둥에 대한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중심점을 클릭하라 합니다. 자, 우선은 저는 쉐이드 모드를 끄고 할게요. 자, 다시 명령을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실행을 하면은 기준 중심점을 지정하라죠. 중심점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요, 반지름 값을 입력하면 되는 거죠. 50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요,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원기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클릭을 해도 되고요, 높이를 입력해도 되는 거죠. 양수의 값을 가지면은 Z축의 위쪽으로 돌출이 되고, 그렇죠? 또는 마이너스 부호를 붙이면 Z축에서요, 아래쪽으로 돌출이 되는 거죠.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반지름이 50인 원에서 이렇게 50의 높이로 이렇게 원 기둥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옵션 중에서요, 당연히 이 옵션들도 다 있습니다. 원을 그리는 옵션과요, 그리고 타원에 대한 형태를 그릴 수 있는 옵션도 있는 거죠. 그래서요, 3P 입력하고 엔터 클릭. 당연히 이 부분은 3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3점을 이용해서 3점에 대한 지정했던 3점을 접하는 원을 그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 쉐이드 모드를 해보면요, 자, 이렇게 원기둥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런 명령어입니다. 당연히 이 점도 그렇고요, TTR도 동일하게 좀 전에 사용해봤던 그런 기능들과 동일하겠죠? 동일합니다. 그리고 엘립스 명령어 있죠? 자, 여기서 다시 제가 10mm짜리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당연히 엘립스도 동일하다는 거죠. 자, 명령을 실행하고요. 옵션 중에 타원형이 있습니다. 단축키는 E죠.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리고 끝점과 끝점, 그리고 짧은 축의 끝점 클릭하라고요. 그러면은 아래쪽에 타원의 형태와 동일한 크기로 이렇게 돌출이 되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당연히 또 이 옵션은요, 중심점을 이용해서 타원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명령을 실행하고요. 자, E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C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자, 이 중간점을 클릭을 하고요. 클릭, 끝지점 클릭을 함으로써 이렇게 타원이 그려지는 거죠. 지정했던 지점으로 타원이 그려지는 겁니다. 좀 전에 제가 실수로 끝지점이 아닌 끝지점에서 안쪽에 클릭을 했기 때문에 좀 작아 보입니다. 그쵸? 클릭, 끝지점으로 클릭, 끝지점으로 클릭하면 이렇게 정확하게 또 그려지죠. 자, 이렇게 그릴 수 있는 그런 명령어인 거죠.
그리고 이 원기둥이도 방향성이 Z축으로만 돌출이 되는 건 아닙니다. 클릭을 하고요. 또 예를 들어 클릭을 했다. 반지름을 지정했다 그러면 옵션 중에서 축 끝점이라는 게 있죠. 자, 이 옵션이 있습니다. 단축키는 당연히 A입니다. 그래서 A를 입력하고 엔터 클릭, 그러면은 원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옮기면은 Z축 또는 아래쪽 또는 X축, X축의 마이너스 방향, Y축이고요. Y축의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원하는 방향으로 옮기고요. 50을 입력하고 엔터 클릭하면은 마우스를 옮긴 방향으로 이렇게 50mm에 대한 형태로 돌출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기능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워본 이 세 개에 대한 콘과 원뿔, 그리고 구체, 구슬을 만드는 Sphere, 그리고요 이 실린더, 원기둥을 만드는 명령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이 세 개에 대한 명령어는요, 사용하는 방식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한 가지만 제대로 아신다 그러면 나머지 부분들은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하는 부분에서요, 어려운 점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